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시작할 때 주께서 우리를 힘있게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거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 사람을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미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육체 남은 때를 사랑으로 채우는 성도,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하나님을 위하는 사는 남은 인생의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맞아요. 예수님 삼십삼 년의 그 생활은 고난의 연속이었고 특별히 공생애 삼 년은 더했어요. 사십 일 금식기도. 그리고 늘 욕을 먹었어. 바리새인, 사두개인, 유대 장로들, 서기관들이 그냥 틈만 나면 예수님을 욕했어요. 사람이 욕을 먹으면 힘들어요. 남편에게 자꾸 아내가 욕을 먹으면요, 주눅이 들고요. 남편에게 아내가 욕을 먹으면요, 아내도 아유, 주눅이 들어요. 서로 욕하면 안 돼. 부모에게 욕을 먹는 자식들은요, 자신감이 사라져. 그래서 애들이 기가 죽어 있어. 어딜 가서도 자기 발표를 못해. 그 아이는 장래에도 반드시 트라우마를 겪어요.
사랑을 줘야지 욕을 하거나 미움을 주면 안 돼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요. 자꾸 누구를 미워하거나 누구를 시기하거나 그러면 사람은 다 알아요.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지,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저 사람이 나가, 내가 듣지 못하는 곳에서 나를 욕을 하는지 다 알아요. 바로 눈치로 알아요. 그 정도의 눈치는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로 누구 흉을 보거나 뒤에서 비방을 하거나 판단을 하거나 비판을 하거나 예, 그런 거는 자기에게 해로워요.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요. 그리고 복이 오는 통로가 막혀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믿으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우리 주님을 괴롭힌 자들은 다 망했잖아요. 칠십 년에 완전히 나라가 망하고 말았어요. 죄의 결과죠. 그래서 너희는 마음의 갑옷을 삼으라. 뭐예요? 죄가 들어오지 못하게 갑옷을 입으라. 말씀과 복음의 갑옷을 입으래요. 그리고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맞아요. 예수님과 하나 연합된 우리는 예수님이 고난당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육체의 고난에 동참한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무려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주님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이제는 죄를 그쳐야 돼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죄를 짓는다면 그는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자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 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거듭나고 세례를 받아 하나님 백성이 됐으면 이후는 자기 개인의 정욕이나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뭐죠? 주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기간을 뭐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생활이야. 그게 변화요. 그게 거듭남이요. 그것이 성화요. 그게 바로 sanctification이다. 삼 절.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이방인의 뜻을 따라 살던 때가 족하다. 아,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살았죠. 오늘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렇게 살아요. 음란한 생활하고 정욕, 자기 욕망을 쫓아 살아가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향락, 아, 음주 가무하잖아요. 무슨 우상숭배, 아, 무법한 우상숭배 하잖아요. 예, 새벽 예배라 그 교회 오면은요. 아, 그 교회 앞에 그 가게 하나 있잖아요. 어, 이십오 시 편의점. 거기서 술을 먹고 막, 그리고 그 교회 계단에 와서 술을 먹어. 그리고는 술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확 토해놓고, 어, 이쁘게 심어놓은 거 다 까뭉개고, 어, 치우지도 않고 가. 그게 불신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요. 남에게 피해를 주고 민폐를 끼치고도 아무 예, 가책도 없이 살아가는 자들. 불쌍한 자들이죠. 근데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이제 그때 예수 믿기 전에 삶으로 족하다. 앞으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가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않은 것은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한다. 근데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는 날부터 딱 모든 절제로 들어가면 동네 사람들이 비방해요. 예, 저희 가정도 예수 믿기 전에는 우상을 숭배했고 가정에서 조상들 제사를 지냈고, 그렇죠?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일 년에 한 번 동네 제사를 지내면 큰 제사를 지내요. 선왕, 어, 그 제당에 가서 같이 지내고, 그들과 같이 술 먹고, 그들과 같이 우리 아버지 품앗이하고, 그럴 때 그냥 잘 지냈어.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서 다 끊었어. 주일날이면 우리는 교회를 가. 우리 아버지 술, 담배 안 해. 우상숭배 안 해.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제의를 지내도 우리 아버지 나가지 않아. 어머니 나가지 않아. 그리고 우리 가정 부모 제사도 다 끊어버렸어. 하나님 앞에 추도 예배 드리고, 어, 그리고 전과는 전혀 생활이 다르게 살아가니까 우리를 막 욕을 해. 한 동네에 한 삼십여 회 됐었는데 왕따가 됐지, 왕따가. 야, 품앗이도 안 하려고 그러고 우리 하고, 예, 저놈의 짓고서 예수 믿는 거 꼴 보자 하면서 팔짱 끼고 아주 쌍심지를 켜고 우리를 바라보죠. 근데 우리 예수 믿으면서 반듯하게 살고 더 성실하게 살고 이웃들에게 진실하게 살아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잘 되니까 어이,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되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어, 비방해. 그래도 그냥 참고 견뎌야 돼. 때가 되면 하나님 우리를 덮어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 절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맞아요. 자신들이 지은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자기의 말로 그걸 짓고 고백하는 날이 와요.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육체로는 사람을 심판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이 베드로서의 특징은 죽은 영혼도 구원받을 길이 있다. 죽은 영혼에게도 하나님이 전도한다. 예, 그건 이제 그 삼 장에서도 그런 구절이 나오고 사 장에서도 그런 구절이 나와요. 근데 여기 이제, 어, 구원론과 종말론의 교리에 딱 얽혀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면 저 문제시 삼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에. 그래서 이런 말씀을 잘 해석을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 육체로는 사람의 심판을 이미 받았지만은, 예, 지옥에 갔지만은 다시 영으로 구원받을 길이 있다라고 베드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런 구절을 우리가 좀 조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칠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라. 맞아요. 만물의 마지막은 종말론적입니다. 종말은 구약이 끝나는 시절부터 신약이 끝나는 시기까지를 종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가 바로 이 역사적으로 유대인에게는 종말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이제 이, 이 신약의 기독교인들에게 역사적인 종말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중세에도 종말, 예수님 때도 종말, 지금도 종말하느냐? 그렇죠. 종말에는 개인의 종말과 역사적인 종말과 우주적인 종말이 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건 역사적인 종말이죠. 그러면서 주님이 마지막에 오시는 그때가 우주적인 종말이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팔 절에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교회 공동체, 교회 조직체 해야 할 일은 유기체잖아요. 사랑밖에 없어. 세상 다 모든 공동체와 조직들이 개인의 이익을 탐닉하고 그리고 자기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한다 하더라도 우리 기독교는 아니에요. 세상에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유익을 따라가지 않아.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성도를 사랑하고 나라를 확장하고 복음이 이 땅에 충만하게 임하는 것. 그게 교회의 본질이라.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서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어떻게 된다? 허다한 죄를 덮는다. 맞아요. 사랑은 모든 것을 용해시켜요. 아, 포항에 가면 용광로가 있습니다. 포항제철에 모든 쇠가 거기 들어오면요, 끓어버려. 불순물을 다 걸러내고 그 쇠를 예, 부어서 만들면 그게 철로가 나오기도 하고 에치빔이 나오기도 하고 또 철판이 나오기도 하고 철근이 나오기도 하고, 야, 다양하게 나와. 다양하게. 그렇듯이 사랑은 모든 죄를 덮고 용해시킨다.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해라. 예, 초기 교회는 어려웠잖아요. 핍박당했잖아요. 뜨, 뜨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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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사람이, 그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 찾아가요. 그러면 재워주고 먹여주고 그리고 떠나갈 때 여비주고 그렇게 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해라. 그 얘기. 은사를 받은 대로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처럼 서로 어떻게 해라? 봉사해라. 기독교는 봉사로 이루어져가는 집단입니다. 예, 목회자들은 물론 사례를 받고 전업적인 직업으로 이 일을 합니다만 평신도들은 다 드리고 바치면서 주를 섬기는 자들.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 다 청지기고 다 봉사자들이라. 그렇게 해야 상급이 있어요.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맞아요.
여기서 자기가 드러나고 자기를 내세우면, 자기 영광을 차지하면 이제 끝이야. 하나님도 버려고 사람도 버려. 자기 영광 절대로 찾거나 드러내지 말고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은 하나님이 받으소서. 낮은 자리에 종의 위치에서 겸손으로 섬기고 섬기고 또 섬기는 그런 생활을 우리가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누구에게? 하나님께만 있어야 된다 라고 오늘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육체의 남은 때를 뭐로 채우라? 사랑으로 채워라. 몇 가지 질문할게요. 대속의 은혜를 받은 에, 그 구원받은 성도는 에, 육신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되죠? 맞아요. 정욕으로 살지 말고 육신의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 심판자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남은 생활을 어떻게 살고 싶나요? 여러분 각자가 결단하셔야 돼요. 하나님, 저는 평생 남은 때를 기도하며 살고, 하나님, 저는 앞으로 남은 때를 전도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앞으로 남은 때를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남은 때를 교회를 잘 섬길게. 그렇게 살아야 돼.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럼 주님이 기뻐하셔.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에게 베드로가 준 권면은 무엇인가요? 열심을 품고 저를 섬겨라. 근신하라. 때가 악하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특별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얼마나 좋아요. 서로 깊이 뜨겁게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실천할 일은 무엇인가요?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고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푸고 한 식구처럼 대하고, 그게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런 아름다운 기독교의 더 진리와 선행을 잘 실천한 우리 교회가 될 때 여러분 복된 삶을 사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해서 오늘 금요일 아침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 하루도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생각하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